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할 나무는 혹대죽 나무입니다. 수고는 3m, 수폭은 약 한 2m 60 정도, 그리고 근장부가 약 한 40cm 정도가 나옵니다. 그리고 각 간은 약 한 15cm씩 두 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위에서는 한 간으로 다시 붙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나무의 특징은 한 면에 보시다시피 혹들이 규칙적으로 타짜가리 부분, 다시 말해서 밑둥에서 거의 위에 끝까지 혹이 규칙적으로 붙어 있어서 상당히 작품성에 있어서는